하천 조명허가 받았죠. 그리고 이거 정상적인 허가였습니다. 문제가 없다. 정상이었다. 그리고 A에게는 아무런 그 과실도 없었습니다. 잘못도 없었죠. 근데 국가가 갑자기 거기에 댐 건설을 한다고 해버립니다. 갑자기 댐 건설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 중대한 공익을 이야기해버립니다. 그러면서 너 잘못 없지만 너 거 이거 철회해야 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댐 건설 공익적인 것 때문에 철회가 될 건지, 이때 철회가 된다. 예, 이게 가능하다. 그래서 이때 철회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철회 사유가 된다. 철회가 된다. 그러면 이때 철회할 때 그 법률 유보 여부가 있습니다. 법률 유보, 법의 근거 여부. 법의 근거 없어도 된다. 그래서 법률의 근거, 법률 유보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죠. 법률 유보, 법률의 근거 이런 거 필요 없다. 왜? 공익만 맞다면 법의 근거 필요 없고, 억울한 그러면 애는 어떻게 하지? 대신 너 보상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보상해주면 된다고 얘기하죠. 그럼 이렇게 법의 근거 없으며 이런 걸 보고 철회 자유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법의 근거 필요 없고 이럴 때 하는 거 철회 자유설이라고 얘기를 하죠. 철회 자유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때 철회는 자유롭다. 철회 자유설. 이런 것들을 철회 문제 이런 것을 처분청이 할 수 있는 거지, 이런 것들을 감독청이 할 수 있는지, 처분청이 된다. 감독청은 아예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처분청, 감독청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그 처분청, 감독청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처분청, 감독청 문제. 감독청은 안 된다 하죠. 이런 게 이제 철회였습니다. 법률 유보 필요 없습니다. 비교 역량 해야 됩니다. 수익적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수익적을 그 다음에 그 비교 역량 이렇게 얘기가 된다. 이런 게 철회였죠. 이 철회는 수익적이며 법의 근거 필요 없으며 비교 역량 해야 되며 이런 걸 얘기한다면 이것은 그 직권 취소하고 상당히 비교됩니다. 그래서 직권 취소와 이 철회가 그 비교가 되죠. 직권 취소, 철회가 이렇게 비교됩니다.
그러면 직권취소 철회가 이렇게 비교된다. 그러면 둘 다 어떻게 됩니까? 보세요. 수익적을 대상으로 한다. 다음에 법률 유보 필요 없다. 그리고 뭐지? 뺏어갈 때 비교 역량을 해라. 다 똑같죠? 그러면 실제 직권취소도 철회도 수익적을 대상으로 하고 요러요러한 내용을 한다면 그 직권취소 철회는 오늘날 이렇게 그 상대화 되어 있다. 그리고 양자 유사해져 가고 있다. 직권취소 철회 상대화되고 유사해져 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상대화되어 있고 양자는 그 유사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직권취소는 이것이 그 원시적인 하자라고 얘기하고 이것은 그 원시적인 하자, 이것은 그 후발적인 사유. 그래서 이거 원시적 하자, 이거 후발적 사유, 이렇게 양자가 구별됩니다. 그래서 그 원시적 하자와 그런 후발적 사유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이것은 위법했던 겁니다. 이것은 그 적법했던 겁니다. 위법했던 걸 뺏어간다. 적법했던 걸 뺏어간다. 라고 해서 이 위법을 그리고 이 적법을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위법했던 적법을. 자, 이렇게 원시후발적 이렇게 얘기하죠. 이래서 직권취소 철회는 위법인지 적법인지 원시후발적인지 이런 차이에 불과하고 양자는 유사하다. 그래서 오늘날 직권취소 철회는 상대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철회는 이런 겁니다. 둘 다 뭐죠? 정상이었던 거, 정상이었던 거, 후발적 사정, 그러나 이것은 원시적 사정, 이런 차이가 나겠죠. 직권취소 후 취소가 되듯이, 직권취소 후 취소가 되듯이 철회의 취소도 다 인정되겠죠. 그래서 직권취소 취소가 되듯이 철회의 취소도 똑같이 다 인정될 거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542에 그 행정행위의 철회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철회 보시면 개설이 나오고 의의가 있지요. 취소와 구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번 직권취소 철회의 상대화 3번 보세요. 직권취소와 철회는 오늘날 상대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543회 철회권자가 있습니다. 처분청이 한다. 감독청은 못한다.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을 때만 감독청은 철회한다. 철회권의 근거가 있습니다. 법의 근거 있어야 되는지 법의 근거 없어도 된다고 얘기하죠. 그리고 철회 자유설, 법의 근거 없어도 철회된다. 판례 1번 철회에 대한 법의 근거 여부, 법적 근거를 요하지 않는다. 철회 시 법률 유보 요하지 않음 잊지 마세요. 직권시효도 철회도 법률 유보 요하지 않아요. 넘어가서 철회 제한설이 있습니다만은 철회 제한설 그리고 철회 사유가 있습니다. 부담적은 철회가 자유롭다. 수익적은요? 수익적은 함부로 철회할 수 없고 그러그러한 이유가 있을 때 1번 철회권 유보됐을 때, 2번 부담불이행, 3번 법령에 정한 철회사유 발생, 4번 근거법령의 개정, 5번 사실관계 변경, 6번 중대한 공익상 필요. 그랬을 때 철회가 된다. 7번 당사자 동의가 있을 때 철회가 된다. 545 철회 사유 그렇게 되어 있죠. 545의 5번 철회권 행사가 있습니다. 1번 철회권 행사 절차가 있죠. 그리고 철회권 행사 보충성 일부 철회. 철회는 최후 수단으로 해야 되며 보충성. 될 수 있으면 가분적이라면 그 일부 철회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보충성 그리고 일부 철회하라고 얘기하죠. 운전면허 가분성이 있다면 될 수 있으면 그 일부 철회를 해라. 그렇게 돼 있고 넘어가서 철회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회 효과는 형성력, 장래효 그게 인정됩니다. 그래서 그 일반 효과, 형성력, 장래효 그런 게 인정되고 장래효죠. 2번 부수효과가 있습니다. 물건 등의 반환을 요구할 수 있고 원상회복 등을 명할 수 있다. 물건 반환, 원상회복을 요한다. 다음에 손실 입었다면 보상을 해줘라. 철회를 다시 취소할 수 있느냐? 그렇죠. 철회 취소 다시 된다라고 했습니다. 취소 철회를 잘 그 도표를 통해서 비교해 보시고, 자, 오른쪽을 보세요. 44번 문제 하나 해봅니다. 철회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철회권은 법적 근거 있는 경우에 한하여 인정된다는 것이 다수설 판례다가 아니라 철회는 법의 근거 없어도 된다라고 얘기했죠.
틀린 말. 2번 명문의 근거 규정이 없어도 처분청뿐만 아니라 감독청도 철회권을 가진다가 아니라 감독청은 철회를 갖지 않는다라고 그랬었지요. 외형상 하나 처분을 하더라도 가분성이 있다면 일부 철회 가능하다. 예, 일부만의 철회도 가능하다고 했지요. 4번 철회효과는 소급하여 발생하면 원칙 틀렸습니다. 철회는 장래요죠. 답은 3번일 겁니다. 자, 이런 것이 철회란 거 하시고 뒤로 넘어가서 548 실효가 있습니다. 실효는 철회와 달리 이제 당연히 사라져버리는 걸 말합니다. 실효 아주 간단한데, 그러면 실효를 보면 A가 90년에 의사면허 발급받았다. 그때 의사면허는 이 정상적인 면허였다. 90년에 A에게 준 의사면허, 그거 정상이었다. 정상적 면허였습니다. 근데 영업을 잘하고 있었었다. 근데 사람이 2011년에 의사가 죽었습니다. 누구의 법령 위반, 과실 이런 것이 아니라 의사가 죽었다고 하는 그런 그 객관적 사실, 의사가 죽었다고 하는 객관적 사실 때문에 저 의사 면허는, 저 사람의 의사 면허는 실효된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저 사람의 그 의사 면허는 실효되면 저 의사 면허는 실효된다. 그러면 이것은 당연히 그 소멸된다. 의사면허 실효되면 그거 당연히 사라져버리죠. 별도 조치 없이 당연히 사라져버림 실효라고 얘기합니다. 실효됐을 때 장래요인 것도 똑같습니다. 실효, 장래요. 또 뭐가 있죠? 종기도래 해제 조건 성취. 자, 종기가 도래했다. 고시원 종기도래. 다시 또 해제 조건 성취됐다. 종기도래 그 해제 조건 성취. 이렇게 얘기하면 실효사유다 라고 해서 종기도래 그 해제 조건 성취되면 이런 거 실효 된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종기도래 해제 조건 성취 이런 것들 모두 실효, 사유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래서 548에 그 실효가 있습니다. 개설이 있습니다. 의.